오늘은 인재영입위원회 그 두 번째로 박원순 서울시장님께서 직접 추천해 주신 인사들에 대한 영입 발표가 있겠습니다. 박원순 시장님께서는 서울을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사람 중심 도시, 사람 특별시로 만드는데 함께 힘을 모아오신 서울시 전 행정부시장님 세 분을 포함하여 시민사회와 학계에서 뛰어난 역량을 가지고 계신 유능한 혁신가 11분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럼 먼저 원혜영 인재영입위원장께서 간단한 인사 말씀과 함께 오늘 참석하신 영입 인사들을 직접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원희열입니다. 오늘 이렇게 각계 최고의 전문가 11분을 우리 당에 모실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또 이처럼 좋은 분들을 추천해 주신 박원순 시장님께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옛말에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인재영입위원회는 이 말에 유의했습니다. 인재를 찾되 가장 가깝고 핵심적인 부분부터 먼저 찾자, 이런 방침을 갖고 우리 당 소속 의원들의 개인적 멘토로 도움을 주시던 분들을 추천을 받아서 며칠 전에 1차 영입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복잡한 검증 부담을 크게 덜면서 자연스럽게 당력을 결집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인재영입 행사를 하게 됩니다. 아마 며칠 뒤 경선이 끝나면 그 경선 캠프에 참여했던 여러 분들을 또 우리가 영입하게 되는 절차를 밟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은 박원순 시장님으로부터 추천 받은 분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민운동 경험과 재선 서울시장으로서의 경륜을 가지신 분이니 그분의 이러한 성과를 내는 데까지 많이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신 좋은 분들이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좋은 분들을 모시게 됐습니다. 세 분의 정통 행정관료와 도시계획 전문가, 통일정책, 보건행정, 환경에너지정책, 재정정책, 문화예술정책, 지방자치분권, 안정정책 전문가 등으로 이루어진 이 11분은 바로 그 분야에서 가장 인정받는 분들이고 또 서울시정을 통해서 그 역량을 입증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체로 작은 정부를 꾸려도 손색이 없을 만한 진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당의 인재 영입에 응해주신 11분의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인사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시 행정달인 3인방으로 불리는 서울시 행정부시장님들 세 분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김상범 부시장님입니다. 경제학 박사이자 30년 이상 서울시 행정을 이끌어온 행정의 달인으로 서울시 행정 1부시장, 서울시정개발연구원장을 역임하셨으며 서울시 혁신을 이끌어 서울 시민의 삶의 질을 크게 올려놓은 행정 전문가입니다. 다음으로 정효성 부시장님이십니다. 30년 이상 서울시에서 근무하시면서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서울시 공무원들의 귀감이 되신 분입니다. 얼마 전 퇴임사를 통해 먼 곳에 큰 것만을 바라보면 발등 앞 돌부리를 놓칠 수 있으니 발밑을 살펴갈 곳과 아니 갈 곳을 가리고 갈 때와 멈출 때를 헤아리라는 지금 우리 공직자들이 깊게 새겨야 할 말씀을 실천하며 공직생활을 하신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이건기 부시장이십니다. 마찬가지로 30년 이상 서울시에 봉직하면서 뉴타운 사업, 도시 재정비, 주택정책실장 등을 지낸 서울시 최초 건축직 부시장으로 서울의 구석구석을 누구보다도 잘 파악하고 또 새롭게 생동하는 지역으로 재창조하신 서울시 기술 행정을 총괄해온 전문가십니다. 다음으로 시민사회와 학계 전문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세영 교수님이십니다. 고려대 교수로서 한국도시설계학회 부회장을 맡고 계십니다. 전 컬럼비아 대학 교수, 국가건축재정정책위원 및 중앙도시계획위원을 지내셨고 현재 서울시 캠퍼스타운 총괄 계획가로서 활약하고 계십니다. 그동안에 박원순 시장과 함께 주요 도시정책 개발을 함께 이끌어온 국내 최고의 국토도시정책 전문가입니다. 김현철 교수님이십니다. 인제대학교 통일학부 교수로 전 통일부 장관 정책보좌관을 역임하셨습니다. 서울시 남북교류협력 추진위원회로 활동하셨고 서울시의 북방 뉴딜 정책을 준비한 남북관계 전문가이십니다. 안병옥 교수님이십니다.
독일 듀스부르크 에센 대학에서 생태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시고 환경운동연합 사무총장으로 활동하셨고 기후변화행동연구소 시민환경연구소 소장으로 일하셨습니다. 국내 기후에너지 생태 분야에서 드물게 이론과 실제를 겸비한 학자이자 환경운동가이십니다. 서울시 에너지정책에 크게 도움을 주신 환경에너지정책 전문가이십니다. 윤영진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계명대학에 계시면서 서울행정학회 또 한국지방재정학회 회장 등을 역임한 행정재정 전문가이십니다. 대통령자문 정책기획위원회 위원, 기획예산처 디지털예산회계기획단 자문단장, 국회 예산정책처 예산정책자문위원, 행정자치부 지방자치단체 회계기준심의위원회 위원으로 재정조세 지방재정 분야에서 큰 기여를 해오셨습니다. 이동연 교수님이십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교수로서 문화사회연구소 소장, 서울문화재단 이사, 서울시 함께문화포럼 문화위원장을 지내셨고 현재 문화연대 집행위원장, 플랫폼 창동 61, 총괄예술감독 등 문화정책과 문화산업 분야의 대표적인 연구자이십니다. 임승민 교수십니다. 명지대학교 행정학과 교수로서 현재 한국지방자치학회 회장을 맡고 계십니다. 행자부를 비롯하여 정부 업무의 평가위원 등을 지냈으며 시민단체 활동으론 경실련 지방자치위원장, 한국 YMCA 자치분권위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동안 박원순 시장과 자치와 분권 정책을 함께 만들고 실행해온 국내 최고의 지방자치 전문가이십니다. 지금 참석하신 분들은 다 소개드렸고 부득이한 사정으로 오늘 참석을 못하셨지만 함께 참여해 주신 김창보 국장님과 박두영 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창보 국장님은 보건행정학 박사이시고 건강세상 네트워크 사무국장을 역임했고 서울시 보건기획관 시민건강국장을 맡으면서 보호자 없는 환자 안심병원 도입과 서울시 메르스 방역대책 활동, 서울시 공공의료재단 설립 등 박원순표 건강정책을 이끌었던 전문가이십니다. 박두영 교수는 국제산업위생학회 회장, 산업보건학회 회장, 안전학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안전보건학자이시고 산업안전보건연구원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서울시 안전자문단장으로 그동안 박원순 시장표 안전정책을 총괄해온 국내 최고의 안전정책 전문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다가오는 5월 9일 대선에서 반드시 정권을 교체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받들기 위해 불철주야 애쓰시며 민주당을 이끌고 계신 추미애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훌륭한 분들을 맞이하게 돼서 정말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당으로서는 박원순 시장님께 이 많은 인재 선물을 주셔서 감사를 드려야 되는 날 같습니다. 우리 원혜영 인재영입 위원장님 말씀 들으니까 박원순표 <laughs> 아이디어맨들이 다 오신 것 같습니다. 안전이나 보건, 또 도시행정 이런 걸 통해서 박원순 시장님은 탁월한 시정 능력을 보여주셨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그 서포트를 해주시고 또 그런 아이디어가 가능하게끔 다 도와주신 분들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1차 인재 영입은 가치 중심이었다면은 2차 영입은 경험 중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행정 경험과 또 시정을 통해서 보건 환경, 도시 행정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그 실정적인 그런 경험들을 보태주신 여러분들이 오셔서 더불어민주당이 집권하면 이렇게 달라지겠구나라는 것을 국민들께 2차 인재 영입을 통해서 잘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더불어민주당 두 번째 영입 인재를 이렇게 도와주신 우리 원혜영 인재영입위원장님께 감사드리고 또 인재의 큰 선물을 주신 박원순 시장님께도 감사드리면서 한 분 한 분이 우리 당이 차기에 반드시 집권을 해서 오늘 오신 분들의 경험이 국정에도 제대로 반영돼서 더불어민주당이 집권하니까 이렇게 다릅니다를 확실하게 보여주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뜻깊은 또 행사에 함께 배석하신 두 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당의 살림을 총괄하고 계신 우리 안규백 사무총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인재영입위원회 부위원장이신 문미옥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방금 소개받은 우리 당의 소중한 인재로 영입되신 분들을 모셔서 간단한 소감과 각오를 듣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먼저 부시장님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상곤 부시장님 간단한 말씀.
글쎄 갑자기 제가 이렇게 이런 데 와가지고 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문명의 발전이든가 인간의 어떤 물질적인 그리고 정신적인 발전이 항상 변화를 통해서 발전을 해왔습니다. 지금은 바로 또 하나의 어떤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고요. 그런 변화의 시점에서 여기 계신 우리 추미애 대표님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미력하나마 그 역할의 한 부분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기대감이 크고요. 또 그 분야에 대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또 그런 어떤 부분이 있으면 최대한 기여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정효선 부시장님께,
예, 저는 한 30여 년간을 서울시에서 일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주민들 현장에서 같이 이렇게 부딪히고 특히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공무원 치고는 상당히 험난한 그런 삶을 살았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한 경험을, 그러니까 지금 시민들이 느끼는 그러한 어떤 박탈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런 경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부분이 깊이 생각하면서 제가 될 수 있는 얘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건기 부시장님이십니다.
예, 우선 뭐 제가 인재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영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제가 전문 분야로 기술 관리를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뭐 우리 기반 시설 문제도 있지만 주택과 우리 인구 문제를 연계한 우리 정책이 그간 제가 경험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국가에도 혹시 일조가 된다면 제가 열심히 연구해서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